낚시를 가다 가다붕어 한파를 피해서 차에 도망을 가다. 레이가 왜 꼼짝도 안 하냐면 아주 난로와 물알체가 되어버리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 저녁은 좀 간단하게 먹고 싶어서 요거 두 개 믹스했습니다. 사골곰탕 국밥 하나랑 요게 틈새라면 요거 두 개 같이 끓이는 중이고요. 가다붕어 찹니다. 이거 할로윈 가렌다는 이제 뭐 다 떼버려서 그냥 민벽이 다시 돼버렸고요. 크리스마스 가렌다는 귀찮아서 안 하고 있고요. 뭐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 이제 레이 침대, 레이 밥그릇 물그릇, 저의 음악을 책임져줄 오늘 DJ 레트로 라디오님입니다. 지금 방금 레이가 물티슈를 자빠뜨렸는데 물티슈를 여기다 놓은 이유는 얼었어요. 아주 강추위가 왔습니다. 차 안에 있는 물티슈가 어느 정도의 추위. 옷들도 그냥 싹 다 널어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언제 정리하지? 일단 먹고 생각하겠습니다. 그래도 저녁때 맛있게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가다붕어였습니다. 오늘도 가보자고. 고어 웨이. 야, 뿅뿅한 고양이. 뿅뿅뿅뿅.